어머니, 어제 한번 침 맞으셨다고?
네. 네.
예.
먼저 내가 약 한 재 먹고요.
예.
요, 이 자리요. 이 자리에서 침 한 번 맞아서 그랬는데 하여튼 누가 어딜 가라 그래서 다른 데를 이십 일 다니고 돈만 다 해먹고.
예, 아, 예.
아,
돈, 돈 다 해먹고 이제 남창규 한의원을 거들나서 왔구나.
그래, 그렇지.
예. 어, 어제 어디가 아팠는데?
아, 허리.
허리 아팠어요?
예.
근데 어땠다고?
아유, 올 때도 그러고 그렇게 아팠는데 약을 먹어도 안 들어.
예.
그러더니 여기 올라올 땐 간신히 올라왔는데 내려갈 때 얼마나 거뜬거뜬한지 아주 날아갈 것 같더라고.
날아갈 것 같아요.
아, 진짜요.
날아가면 어떻게 돼?
진짜로. 아주 어제 얼마나 신기한지 모르겠더라고.
예. 근데 어제 처음 하- 어제 하시는 말씀이 왜 허리 안 놔주냐고 그랬잖아.
그래서 내가 어, 어, 허리 놓으면 얼른 나을 줄 알고.
어, 허리 너무 얼른 날 줄 알았는데 허리 안 놓고 이죠?
아, 어, 다른 데 놨는데 그렇게 효과가 있으니 그때 아유, 근데.
손, 예, 이제 이제 지금부터는 이제는 뭐 허리 아프다고 또 허리 놔달라는 얘기 안 하겠죠, 이제는.
네.
예, 이제 꿀 먹은 벙어리처럼 가만히 있어야 돼요.
네, 네.
예. 그래서
내가 여기 그때 약 한 재 먹고 침 한 번 맞고 가서도 괜찮은데 내가 왜 깜빡하고 그렇게.
그렇죠. 그러니까 다 잊어버려. 예, 지난 거는 잊어버린다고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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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왜 잊어버리느냐? 잊어야지 살, 오늘을 살아가니까.
그렇죠.
예, 망각의 동물이다.
아우, 진짜.
그래도 잊을 걸 잊어야죠. 예?
네,
이제 지금이라도 정신 차렸으니까 열심히 오시고, 허리 아프다 허리 안 나도 된다.
네, 네,
예, 또 남창규 한의원이 계단이 있고 엘리베이터가 없다는 의미는 또 어떻게 돼요?
네. <laughs>
올라올 때는 간신히 기어와도 내려, 어, 갈 때는 어떻게 갔다고?
갈 때 헛돈이 갔어요, 어제. 아유, 진짜.
예.
내 아주, 아, 이렇게 효과가 있나? 내가 우리 영감 보고 가 그랬더니 계속 맞아요. 그리고 영감님 여기 와서 주소 가르쳐주고 약 붙이는 거 다.
예, 여기가 어디라고?
아이, 금방 잊어먹었어요.
예, 그 남, 그러니까 그게 제일 중요한 건데 그걸 잊어버리면 어떡해.
<laughs> 남창규 한의원.
남창규 한의원이요.
남창규 한의원.
남창규 한의원.
또, 또, 또 이렇게, 이렇게 얘기해도 또 남천동 가 찾는다고 중앙동에 살아야 되는데.
그래. <laughs> 아니, 여긴 찾아.
찾아요?
내가 여기 와서 맨날 찬, 찬 일이는데, 요 앞에서.
예. 그, 그러니까 어, 어머님이
아니, 차 타는
응.
버스 타고 소문내는데, 야, 그 침 한번 맞아 효과 봤다 하는데 사람들이 어디 어디 하는데 어딘데 하면 글쎄 모르겠다 하면, 어, 예, 그러니까 나 제일 중요한 게 남창규 한의원을 아, 가르쳐 주는 게 제일 중요한 거지 뭐.
가르쳐 드려야지. 예, 그리고 여기를 다 많이 댕기시더라고. 그런데 나는 이제 그때 약 한 재 먹고 한 번 오고 이제 두 번째 온 거지.
예. 그래요.
야, 이제 내가 알겠어. 아유, 침 맞아야 된다.
아 그래 약침 맞고 효과 보면 좋지 뭐.
그 오늘 할아버지가 주소 다 가르쳐 드리고 주민등록 가지고.
좋은 하루 되세요.
네.